오늘 영상은 후쿠오카에서 사온 30대 쇼핑 리스트를 하울하고 뭘 먹었는지 소개해드린 후에 새해부터는 아껴서 잘 살자고 다짐하는 영상입니다. 재미있게 봐주세요. 아참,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저희 부부가 연말연시를 맞이해서 후쿠오카 여행을 3박 4일간 갔다 왔는데요. 2025년부터는 절약하기로 이렇게 약속하고 2024년까지만 소비를 하자는 마음으로 많은 것들을 사고 많은 것들을 먹고 왔습니다. 그래서 어떤 것들을 샀고 어떤 것들을 먹었는지 한번 소개해 드려보는 후쿠오카 여행 후기 영상입니다. 와! 자, 먼저 저희는 현실적인 30대 부부이기 때문에 한국에서 팔지 않는 것, 한국보다 저렴한 것들을 쇼핑의 타겟으로 삼았습니다. 그 결과 어떤 것들을 샀을까요? 벌써 2024년에만 제 채널에 두 개의 포터 가방 소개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요. 그새 또 참지 못하고 30대 남자들은 맨날 맨날 포터 가방 사거든요. 예, 이번에도 사왔습니다.
마지막 포터 가방.
<laughs> 제가 이거 살 때 어떤 변명을 했었죠?
자기는 나일론 가방만 샀기 때문에 뭔가 그런 다른 무드를 낼 때 매일 그런 가방이 없다 라는 핑계를 오지게 들어가지고 새로운 <laughs> 가방을 하나 또 get한 게 이 요시다 포터 뭔가 레자 가방?
예, 가죽 느낌이 나는 소재의 가방이고요. 결혼식장, 뭐 좀 격식 있는 자리 이런 데 갈 때 나일론 가방을 들고 가면은 뭔가 되게 사람이 가벼워 보이더라고요.
아니죠. 되게 현실적이구나.
그래서 이런 가죽 느낌 나는 가방을 예전부터 정말 사고 싶었는데 우연히도 후쿠오카에 있는 포터 매장에 딱 이 숄더백이 있던 거예요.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앞에 있는 지퍼 라인으로 자주 꺼내는 것들을 수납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메인 공간도 이렇게 크게 두 개로 분리가 되어가지고 앞단에 지퍼를 내리면 있는 파티션, 뒷단에 지퍼를 열면 있는 파티션, 이렇게 다용도 multi-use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가방 되겠습니다. 매면은 이런 느낌, 뒤로 매면은 이런 느낌. 하지만 이 영상을 빌어 정말 약속하겠습니다. 제 인생에 더 이상의 숄더백은 사지 않을 거예요. 이제 끝났어요.
저는 <laughs> 믿지 않습니다. <laughs>
가죽 가방을 샀더니 제가 신고 갔던 그 운동화랑 가방이랑 너무 안 어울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어쩌지? 후쿠오카까지 여행 왔는데 내 가죽 가방이랑 <laughs> 무슨 운동화랑 너무 안 어울리는데 어쩌지? 라고 생각이 들어서 검정 가죽 재질의 에어포스 원 슈프림 에디션을 샀습니다.
근데 남편이 정말 말을 잘해요. 안 살 수 없게 말을 정말 잘해요. 오랜 세월 갖고 싶던 그런 꿈의 운동화였다.
내가 학창 시절에, 그러니까 월급을 받지 않던 시절에 정말 갖고 싶던 운동화 중에 하나가 이 슈프림 로고가 붙어있는 에어포스 원이었다. 혹시나 그곳에 있다면 내가 구매를 고민하겠다 라고 말이죠. 그런데 운명 같게도 그 후쿠오카 텐진에 있는 슈프림 매장에서 이 에어포스 원이 딱 한 사이즈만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サイズは何ですか 하고 물어봤더니 그 일본인 점원이 9 half です 이러는 거야. 9 하프가 몇인 줄 알아?
275.
맞아요. 제 발 사이즈가 275거든요. 그러니까 이 검정색 레자 포터 가방과 너무나도 잘 어울리는 이 검정색 가죽 에어포스 슈프림 에디션을 구매할 수밖에 없었다 이 말입니다. 더군다나 이거는 resell가가 붙는 제품이라서 한국에서 사면은 적어도 20만원 그 이상이거든요. 그런데 저는 일본에서 이거를 단돈 15만원에 구매해서 왔습니다. 이 얼마나 현명한 쇼핑입니까? 안 그렇습니까? 30대 형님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요즘에 이 신발 신고 이 가방 메고 그 외출을 할 때마다 주변에 있는 친구들이 하나같이 부러워해요. 그런데 부러워하는 애들이 하나같이 30대야. 20대 친구들은 안 부러워하더라고. <laughs> 제가 이거 착용해서 그 후쿠오카 크리스마스 트리 앞에서 찍은 영상이 있거든요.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네, 맞아요. 이 신발 후쿠오카 슈프림 매장에서 구매한 에어포스 원 슈프림 에디션이에요. 검정색 모델로 샀어요. 이렇게 검정색 가죽 신발과 검정색 가죽 가방,
우상 멋있다. 포즈 취해봐. 내가 혹시 그랬어?
그리고 이렇게 검정색 무드의 아이템들을 샀더니 제가 입고 갔던 그 청바지가 또 살짝 안 어울리는 거예요.
되게 잘 어울렸던 것 같아요.
카라트 매장에 그 워크 팬츠라는 시리즈가 있어.
그쵸. 요즘 많이 입는.
그 빳빳한 재질의 그 브라운색이 시그니처 컬러고, 나 그게 너무 사고 싶었는데 가격이 25만 원이에요.
바지 하나에.
바지 하나에. 내가 아무리 돈을 잘 버는 그런 부자가 되어도 나는 바지 하나에 25만 원을 태우는 그런 사치는 하고 싶지가 않은 거야.
진짜 엄청 많이 벌어.
엄청 많이 벌어? 그래도 나는 바지 하나에 25만 원 태우지 않아.
오.
바지는 티가 안 나거든, 돈 들인.
<laughs> 아, 이유가 그거야?
그래서 칼하트 워크 팬츠랑 비슷한 무언가가 있지 않을까 하고 리바이스 매장을 갔는데, 어라?
있어요. 여기는 워크 팬츠가 아니고 workwear라는 이름으로 리바이스에서 바지를 팔더라고요. 근데 진짜 워크 팬츠랑 비슷하게 재질도 아주 빳빳하고 입었을 때 편하고, 그리고 우측에 있는 포켓도 있어가지고 여기에다가 펜이나 스마트폰이나 자주 쓰는 것들을 꽂아두고 쉽게 일할 수 있다. 이게 이 바지의 장점입니다. 남자들은 이 바지에다가 핸드폰을 두고 의자에 앉으면 여기 되게 쨍기거든요.
그쵸. 여자도 쟁겨요.
<laughs> 예, 여자도 쨍기겠죠?
<laughs>
그리고 리바이스 매장에서 그 얼마 이상을 사면은 하나의 상품을 50% 세일해주는 이벤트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패딩을 샀습니다.
자꾸 나와.
네이버 최저가로 25만원 정도 하는데요. 그곳에서는 이게 세일이 붙어가지고 한 20만원, 19만원 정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데님, 청바지 느낌이 나는 패딩이고 안에는 덕다운입니다. 따뜻한데 동시에 그 스타일도 잡을 수 있는, 그러니까 방금 샀던 워크 팬츠랑 이렇게 조합으로 하면은 무척 젊은 30대 느낌을 낼 수 있는 그런 패딩을 하나 샀습니다. 어때요?
잘 어울렸어요. 그리고 후쿠오카 추워서 뭐라도 사 입었어야 됐어.
제가 또 겁먹 들어가지고 <laughs> 패딩을 안 가져갔거든요. 그래서 아이 추워 패딩 하나만 사줘 했더니 와이프가 처음부터 패딩을 사라고 했었어요.
아니, 애진작에 한국에서 입는 거 입고 가면 되는데 굳이 굳이 멋부리는 자켓 입고 와가지고 그래서 샀죠.
한국말로 큰 그림이라고 하죠. Big picture.
Big picture.
사실은 패딩을 하나 사기 위해서 우리가 매장을 한 10군데도 더 다녔죠.
너무 피곤했어.
노스페이스, 휴먼메이드, 슈프림, 스투시, 나이키, 아디다스, 뉴발란스 패딩을 알아보려고 다양한 매장을 갔었는데 최근에 원화도 많이 낮아졌지만 엔화도 많이 낮아져서 어딜 가도 그런 미국산 패딩들은 다 비싼 거예요.
맞아. 기본 한 5, 60?
저는 제가 아무리 부자라도 패딩에 60만 원을 태우긴 싫거든요. 뭔가 그런 게 있어. 그 쇼핑을 좋아하는 30대들은 그냥 비싼 거를 살 때보다 남들은 비싸게 주는 거를 내가 싸게 살 때 쾌감을 느껴.
응. 오.
근데 그 제품들은 한국에서 사는 거랑 가격 차이가 크지가 않은 거야. 그러니까 사고 싶지가 않던 거야. 그런데 이 패딩은 한국보다 한 5, 6만 원 저렴하고 더군다나 이거랑 같이 사는 바지는 추가로 할인이 되더라고요.
맞아.
이거는 한국 최저가가 한 15만 원 하는데 제가 한 7만 원 정도에 샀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더하기 이거는 정말로 개꿀 쇼핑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패딩도 여기서 산 건데요. 이거는 리바이스의 약간 청바지 데님 느낌에 나는 패딩이에요. 근데 느낌만 나요. 실제 만져보면 그냥 부드러운 천이에요. 예, 근데 이렇게 딱 보면은 이 바지가 되게 잘 어울리죠? 네, 맞아요. 이 바지도 리바이스에서 구매한 그 워크 팬츠, 예, 일할 때 입는 바지예요. 이 브라운색.
포즈 취해봐.
이쯤 되면은 너무 제 것만 산 것 같으니까 와이프가 슬쩍 기분이 나빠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와이프도 뭐 하나 사입히려고 정말 열심히 돌아다녔습니다.
맞아요. 안 사겠다는 거 그렇게 그렇게 사라고 아주.
근데 와이프가 <laughs> 이상하게 요즘 비니에 꽂혀 있어요. <laughs> 어떤 매장을 갈 때마다 항상 비니만 써보는 거야.
맞아.
그래서 샀던 게 이 파타고니아 비니.
내가 진짜 비니를 한 10개 써본 것 같은데 <laughs> 그중에 이게 제일 예뻤어.
그쵸? 이 비니가 일단은 그 높이도 작고 질감도 좋아가지고 무척 스타일이 내기 좋았고요.
맞아.
이 비니를 씌웠더니 카키색이니까 뭔가 잘 어울리는 파타고니아 후리스를 세트로 입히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든 거예요. 그래서 좋아.
잘 샀어.
그래서 이 파타고니아 후리스랑 비니를 사서 입혀서 여행 중에도 입고 다녔습니다.
되게 따뜻했어.
이 두 제품의 장점은 가격도 물론 한국보다 저렴했지만 일단 한국에서 팔지 않는 제품들이라서 희소성도 높고 예쁘고 예, 잘 산 것 같아요. 멋지게 포즈. 오, 좋네요. 수많은 유튜버 분들이 그 후쿠오카 여행 가면은 뭐 슈프림, 휴먼메이드, 스투시 이런 스트리트 메이커 꼭 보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다 다녔는데 생각보다 사고 싶은 물건이 많지는 않았어요.
응.
이게 드랍된 날, 그러니까 물건이 들어온 날 이미 예쁜 제품들은 부지런한 reseller들이 다 사가고 저희가 볼 수 있는 거는 살짝 상태가 이걸 사야 돼 싶은 그런 기괴한 제품들밖에 없었다. 그래서 후쿠오카, 텐진, 하카타 이런 데 쇼핑하러 많이 간다고 하시는데 물론 가격이 저렴하고 물건이 다양한 건 있긴 한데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취향의 물건들이 많이 보이지 않아요. 그 일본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는 조금 더 색깔이 다채롭고 패턴이 다양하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패턴이
음. 없는 이런 느낌.
무지 심플한 제품들은 잘 보기가 어렵거든요. 어쨌든 쇼핑 잘했다. 하지만 금강산도 식후경이란 말이 있죠. 저희는 쇼핑도 하면서 동시에 맛집도 찾아다녔었는데요.
맞아요.
저희의 맛집 선정 리스트는 첫 번째로 너무 비싸지 않은 곳, 두 번째로 너무 줄 서지 않는 곳이었습니다.
맞아요.
저희의 도가니는 소중하기 때문에 어디 가서 줄 서고 그러면은 힘이 들거든요.
맞아요. 그리고 후쿠오카 생각보다 추워서 그렇게 웨이팅을 하면서까지 먹고 싶은 생각이 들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 와중에 좀 예약제인 곳은 미리 한 군데 예약을 하고 갔고 그곳이 바로 함바그집이었어요.
이 집은 저희가 예전에 도쿄 놀러 갔을 때도 그 근처에 있었는데 너무 핫해가지고 갈 엄두도 안 났었거든요.
맞아요.
그런데 후쿠오카점은 예약하려고 웹페이지 들어갔더니 자리가 널널하더라고요.
저희가 한 일주일 전에 예약을 했고 들어갔던 것 같아요.
어땠어요, 이 가게?
만족도가 꽤 높았어요. 저는 여기 후쿠오카 갔던 곳 중에서 한 top 3 안에 드는 곳인 것 같아요. 일단 맛이 엄청 막 소름 돋게 맛있다기보다는 분위기가 주는 그런 게 컸어요. 저는.
인스타 올릴 만한 사진 찍기 너무 좋고, 그리고 그 종업원들이 웃으면서 서비스도 잘해주고, 이게 맛집에 온 그런 경험이구나를 느낄 수 있는 가게였죠.
대접받는 느낌. 앞에 있는 화로에 구워서 하나하나씩 올려주시고 그런 거를 또 쉽게 느낄 수 없는 서비스이기 때문에 그런 거에서도 좀 가점이 되지 않았나.
두 번째로 추천할 맛집은요?
두 번째로 추천할 맛집은 어디였죠?
블루보틀입니다.
블루보틀.
아니, 웬 블루보틀이 맛집이야? 라고 할 수 있는데 한국 블루보틀과 후쿠오카 블루보틀은 완전히 다른 식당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희가 한국에서 먹을 때는 그냥 기껏해야 뭐 빵, 뭐 아니면 와플 이 정도였는데 여기에는 브런치 메뉴가 따로 있었어요.
네, 브런치 메뉴의 퀄리티도 무척 좋았고요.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았고, 또 고퀄리티의 커피와 고퀄리티의 브런치를 엄청 예쁜 블루보틀 카페에서 먹을 수 있으니까 그게 진짜 좋은 경험이더라고요.
맞아요. 분위기도 좋았고 맛은 더 좋았고.
저희가 크리스마스 황금 연휴에 놀러 갔는데 줄도 오래 안 섰고 한 오전 10시에 갔는데 한 10분 정도 기다려서 들어갔는데 자리도 무척 넓잖아요. 옆 사람과의 공간이 넓어서.
맞아요. 쾌적하게 쉴 수 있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꼭 먹어야 된다라고 리스트에 넣어갔던 곳이 있었는데 그 음식이 바로 모츠나베였어요.
모츠나베. 모츠나베 라쿠텐지. 이 가게가 진짜 유명하고 맛집으로 알려진 프랜차이즈인데요. 제가 그 부모님을 모시고 1년 전에 갔을 때 진짜 맛있게 먹긴 했는데 이번에 와이프랑 갔던 데가 줄도 안 서고 갔는데 훨씬 더 맛있더라고요. 한국 사람들 입맛에 살짝 덜 느끼하고 개운한 게 저한테는 킥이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저희가 매운맛을 시키긴 했는데 맵진 않고 그냥 딱 느끼함을 잡아줄 정도의 칼칼함.
그치. 진짜 맛있었지.
맛있었어요. 저기가 웨이팅을 싫어하는데도 불구하고 꾹 참고 웨이팅했던 곳.
신신라멘.
신신라멘. 아니 제가 후쿠오카를 간다니까 아는 지인이 다른 데 필요 없고 신신라멘 꼭 먹고 와라 이러는 거예요.
오.
거의 오픈 시간 맞춰서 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웨이팅 줄이 너무 길어가지고 한 30분 정도 웨이팅하고 5분 만에 먹고 나왔어요.
많은 분들이 일본 여행 가면은 이치란 라멘만 먹잖아요. 이치란 라멘보다 조금 더 전 담백하고 뭔가 확실히 맛있다고 느껴졌어요.
맞아. 그리고 국물이 진짜 진했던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같이 시켜 먹는 볶음밥도 무척 불맛이 나가지고 맛있었고. 근데 와이프는 그 집에서 나올 때 불편했잖아요.
맞아요. 저는 사실 약간 체할 것 같이 나왔거든요. 맛은 진짜 있는데 거기 분위기 자체가 매장이 되게 좁고 제가 30분을 웨이팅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밖에서 웨이팅하는 사람들이 <laughs> 있을 거라고 생각하니까 뭔가 더 급하게 먹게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맛있게 먹을 수는 있는데 살짝 공간이 협소하고 시끄럽고 기다리는 사람들 눈치가 보이니까 조금 여행 비수기 때 가시는 건 어떨까요?
그 다음에 저희가 쇼핑을 하다가 거기가 어디였죠? 파르코 백화점이었나요?
네.
파르코 백화점 지하에 있는 그 식당가에서 점심을 먹은 적이 있는데 그게 우미노 쇼쿠도라는 카이센동집.
일본식 가정식집 같은데 메인 메뉴는 카이센동이고요.
맞아요.
그런데 저희가 다양한 식당들에서 이제 웨이팅을 하고 먹어보는데 사실 이 식당을 처음에 갔던 이유는 웨이팅이 없어서 갔습니다.
맞아요. 유일하게 <laughs> 웨이팅이 제일 짧은 곳.
네, 그런데 기대치는 거의 제로였는데 만족도는 100이었어.
맞아.
식당에서 나오는 요리 하나하나의 퀄리티가 무척 상타치였고요. 그리고 거기 카이센동에 올라가 있는 회나 해산물의 조합도 무척 고급졌습니다.
맞아. 신선도가 일단 좋았던 것 같아요.
예, 근데 그 신선도를 가지고 인당 가격이 한 2만 원 나왔나?
되게 저렴했던 것 같아요.
한국에서 이 구성으로 나왔으면은 인당 가격 적어도 5, 6만 원이거든요.
맞아요.
너무나도 저렴하고 너무나도 맛있는데 줄도 안 서니까 카이센동 한번 먹고 싶다, 해산물 먹고 싶다 하신 분들은 이곳 저는 정말 추천드립니다. 후쿠오카에서 먹었던 수많은 요리 중에서 그 맛집들을 제치고 이 가게를 와이프는 1등으로 꼽았습니다.
왜냐면 이 집이 제일 깔끔했어요. <laughs> 저희가 너무 느끼하고 짠 거 많이 먹어가지고 이만큼 약간 신선한 음식을 먹을 일이 많이 없어서 요게 1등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코노미야끼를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원래 다른 곳을 가려고 했었는데 그때 거기가 웨이팅이 있었던 거예요. 급하게 다른 곳을 찾아서 갔던 데가 이쿠라라는 곳이었어요.
저희가 주로 간 식당이 텐진 쪽이었는데요. 그 오코노미야키 하나 검색해서 갔는데 사실 이 가게는 오코노미야키 집은 아니었고요. 일본의 MZ 문화가 섞여 있는 뭐라고 해야 되지? 펍?
이자카야 겸 펍 이런 느낌?
가운데 큰 철판이 하나 있고 둘러싸고 있는 고객의 주문하면 하나씩 요리를 해주는 그런 곳인데 오코노미야키도 물론 맛있었지만 여기에서 먹었던 다양한 메뉴들 중에 하나도 맛 없는 게 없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원래 저희가 들어가려고 했는데 점원이 뭐라 그랬죠? 오므라이스 안 돼요! 이러셨거든요.
오므라이스가 안 돼요 지금은 이랬어요.
오.
아마 오므라이스로 가장 유명한 맛집일 거예요.
근데 그 메뉴가 아니더라도 모든 게 다 맛있었던 그런 곳이었다.
그래서 그 후쿠오카 여행 많이 가보신 분들은 아마 새로운 식당들 많이 찾으실 거예요. 이 이쿠라라는 가게가 무척 새로 생긴 것처럼 깔끔하고 인테리어도 좋더라고요. 여기 한번 꼭 가보십시오. 진짜 맛있고 서비스 좋고 가격도 그렇게 안 비싸요. 아, 그리고 여기 종업원들 얼굴 한번 얘기해 주세요.
와, 저는 드라마 세트장에 온 느낌이었어요.
종업원이 한 명도 안 빼놓고 존잘존예.
오, 진짜. 거의 무슨 기무라 타쿠야? 이런 느낌이에요.
서비스도 친절하시고 진짜 오감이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식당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이렇게 저희가 후쿠오카 여행을 하면서 산 것들, 먹은 것들 한번 소개해 드려 봤는데요. 다가오는 새해에 후쿠오카 여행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저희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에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2025년에는 정말 많이 절약할 거니까 와이프는 저의 쇼핑을 잘 막아주길 바라겠고요.
저는 항상 막고 있어요, 사실. <laughs> 막히지가 않은 게 문제지.
다가온 새해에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 대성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와이프도 한마디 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그러면은 2025년도 저희 유튜브 채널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모두 들어가세요. 안녕!
안녕.